예, 백색 좀 뽑기입니다. 여러분, 망했습니다. 왜 망했냐고요? 다낭에 예상치도 못한 태풍이 와서요. 제가 지금 이틀 내내 여기가 비가 왔고 이틀 내내 영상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 저 뭐 할 비가 오니까 할 게 없어요. 뭐 어떻게 나가서 좀 찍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행히 비가 조금 잦아들어서 지금 껌땀을, 껌땀? 껌슴? 껌가? <laughs> 요 세 개 중에 하나 먹으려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영상 그동안 촬영 못한 거요. 이제 태풍 지나가면, 오, 태풍이 제가 알기로는 오늘 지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 그냥 끝나면 제가 어떻게 되든지 이것저것 찍어서 뽑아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태풍이 올 거라고 <laughs> 생각을 못했어요, 진짜. 아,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진짜로. 자, 지금은 껌승을 먹으러 가는 길이니까 조금 이따가 다시 껌승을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자, 이거는 껌가입니다. 껌가. 자, 닭고기 요리고요. 음, 껌승에서, 어, 껌승은 돼지갈비인데 이거는 그냥 닭고기 튀긴 거에다가 그냥 먹는, 음, 로컬 음식입니다. 저기 높은 건물들 사이에 보이는 바다, 저기가 미케비치 해변이고요. 와, 어제도 밤에 비가 와서 어제는 천둥번개가 쳤고, 어제 사실은 저 밤에 해 질 때 이제 저 미케비치 가서 좀 이제 촬영 좀 하고, 어, 이렇게 좀 미케비치 해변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천둥번개까지 쳐갖고 어제는 진짜, 어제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어제도 나갈 수가 없었고요. 오늘은 오전까지 비가 왔어요. 또 오전까지 비가 오고 이제 오후 돼서 이제 이게 햇빛이 들어서, 어, 뭐 지금 현재 시간이 세 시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따 저녁 때 한번 나가서 뭐 찍을 게 있으면, 촬영할 게 있으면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 일단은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미케비치고요. 여긴 제 호텔 view입니다. 시티뷰. <laughs> 요렇게 대도로에 있는, 음, 시내 쪽에 잡은 호텔입니다. 자, 다낭에서 먹는 자 분짜입니다. 분짜. 자, 요거 분짜 요것도 한번 맛보고, 음, 총평 한번 남겨드릴게요.
자, 이틀 내내 비가 오더니, 자, 오늘은 또 햇빛이 쨍쨍합니다. 자, 저는 오늘, 음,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 어, 이 마사지하고 사우나를 해주는 데가 있다고 해서, 어, 사우나로 지금 한번 어떤지, 어떤 데인지 궁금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어, 위치는 제 숙소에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의 거리인데, 어떤 데인지 한번 경험을 해보고 후기도 좀 말씀드릴게요. 네, 전선 때문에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 요 노란색 간판에 있는 요 가게입니다. 요 가게. 어, 그리고 제가 갔던 그 때밀이, 예, 목욕탕. 거기는, 어, 그냥 조금 신선했다라기보다는 그냥 그 저희 이발소 가갖고 귀 파주고 이렇게 팩해주고 하잖아요. 그거 버전에 그냥, 어, 음, 때밀이, 예, 때 밀어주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조금 나가기는 하는데, 어, 간만에 제가 좀 베트남에서 뭐 때를 밀어서 그런 걸 수도 있긴 있는데, 간만에 뭐 때를 밀어서 되게 개운하고 좋았어요. 예. 음, 뭐 가격적인 면은 조금 비싸긴 한데 오늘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만약에, 어, 정말 씻기 싫거나 누군가 씻겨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번에 베트남에 와서, 어, 처음 먹어보는 음식. 자, 껌승은 많이 먹어봤는데 껌가는 제가 이번에 처음 먹어봤거든요. 예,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뭐 치킨 덮밥 같은, 예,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프라이드 치킨, 그러니까 튀긴 닭에, 어, 반찬으로 곁들여서 먹는, 어, 음식이고요. 뭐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하잖아요. 어, 정말 실패하지 않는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어, 한국인들이 무조건 좋아할 만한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분짜. 분짜는요, 어, 제가 Danang에서 이번에 제가 분짜는 처음 먹는 것 같은데 되게 좋았던 게, 어, 그 분짜 고기가 고기 완자랑요, 삼겹살을 줍니다. 삼겹살 구운 거. 어, 이거는 이 조합은 진짜 한국인들이 정말 싫어할 수 없는 맛이라서 저는 그 분짜 고기를 삼겹살로 구워줬다는 게 이 Danang 그에서 먹었던 그 분짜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진짜로. 어, 삼겹살을 줘갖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어, 저는 앞으로, 어, 다낭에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저는 껌가랑 분짜, 예, 요거 딱 두 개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는 못 담았는데 여기 그 진짜 다낭이 반새우 맛집이에요. 진짜 어, 반새우 반지영이라는 그 집이 있는데 그 골목길 그 끝으로 쭉 들어가는 그 집이 있는데 거기서 먹는 반새우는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어, 추천해드릴 수 있어요. 어, 반새우는 확실히 다낭이 맛있습니다.